면적이 작아 나는.
도련님, 도련님 오늘 주신 선물 가지고 얼굴에 발랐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 아이, 서방님 코는 안 덮어줬나 와. 아, 진짜. 자기도 한마디 하세요.
이게 뭔데?
도련님께 보낼 메시지 영상.
이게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
우리 지금 팩하고 있잖아. 도련님 주시는 그 선물 상자 화장품 세트 안에 팩이 들어있었거든요.
무슨 팩?
얼굴 팩, 수분 팩, 달팽이 팩, snail 팩.
Snail, Snail 마스크.
응.
이 좀비야 아니면 드라큘라야?
아, 빨리 말씀해요. 도련님께.
어, 다섯째 승도야.
<laughs>
고맙데이. 근데 이거 원래 네 형수한테 준 건데 내가 하나 뺏었다.
고맙습니다. 도련님 원래 형이 제일 많이 발라요.
근데 얼굴이 커서 이게 면적이 다 안 되네, 이봐. 이게 뭐야 이거?
응?
어? 얼큰이라서 이게 마스크가 이게 마스크가 난 부족하네.
난 다 되는데. 하고도 남잖아, 봐, 여기다. 응, 저,
아무튼 이게 주름살이 좀 펴졌으면 좋겠다.
이모 좀 모자라노. 응.
하여튼 잘 써서 덕분에 한 살이라도 젊어져야 되겠다.
응?
고맙다.
고맙습니다, 도련님.
다음에 또 더 좋은 걸로 더 많이 부탁해도
그러면 안 되지. 어?
되겠죠?
자기는 더 좋은 거 드려야 되겠죠?
아니, 걔 충주 그 도련님, 자기 충주 동생이.
아닌데. <laughs>
아니 뭐 형수한테 네 형수한테 잘하는 게 형한테 잘한다고 네 입으로 얘기했으니까 앞으로 어떻게 하는지 두고 볼게요.
그래요. 도련님은 지금 충분히 너무 넘치게 해주시고 계십니다.
하여튼
그 화장품 걱정 안 하고 우리 도련님 덕분에 이렇게 예쁘게 잘 지금까지 화장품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도련님 감사합니다.
건강하게 잘 지내거라.
네.